할렐루야. 하나님이 좋아요. 예수님이 좋아요. 성령님이 좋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복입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의 종으로서 아버지 사명자로서 직분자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종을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대언코자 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삼위 하나님 크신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목사님, 강대상을 좀 밀어야 돼. 너무 옆쪽으로 했어, 목사님.
예, 할렐루야.
밀어, 밀어.
예, 강대상 조금만 옮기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또 하나님은 전지, 나는 모든 걸 다 한다. 또한 전능, 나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 하나님이 못 고치는 병이 없어요. 소경이 눈을 떠요. 귀머거리가 들어요. 벙어리가 말을 해요. 암이 쏟아져 나가요. 중풍이 펴져요. 꼬부라진 게 펴져요. 막혔던 게 뚫어져요. 안 되는 게 돼요. 없는 게 있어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시고 그 하나님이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부활이고 천국이고 영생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기를 원하는데 죄가 있으면 절대 안 만나줍니다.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해야 하나님 만나주시는 겁니다. 대한민국, 전국, 전세계 잘 되는 것 첫째 회개가 필요합니다. 죄 문제가 딱 해결돼야 모든 것이 형통하더라. 만사 형통하더라. 할렐루야. 제가 지난 설날 연휴 때 그 전날에 이제 부흥 집회를 한다고 저를 또 강사로 써주셨어요. 어느 기도원에서. 그래서 감사하죠. 그래서 이제 거기 이제 담임 원장님으로 계시는 목사님이 전부 오신 분들 다 나와서 특송을 하라는 거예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근데 그 기도원 원장님이 여기 단에서만, 강대상에서만 찬양을 하셨는데 설교도 하시고 한 밑으로는 안 내려갔대요. 근데 저보고 또 이제 부흥 강사 데뷔한다고 그래서 이제 단 밑으로 내려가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거기서 찬양으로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저를 축하하는 또 그런 의미로 그렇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뭐가 된 것 마냥 그때 이제 또 이제 소개를 하는데 칠판을 보라는 거예요. 칠판을. 그래서 이제 강사 주찬양 목사 그러는데, 자, 강사 이름을 세 번 복창합니다. 시작. 네, 주찬양 그러죠. 이걸 이제 세 번을 복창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우리 기도원에 협력하시고 많이 힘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주찬양 목사님 나오셔서 또 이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또 부흥 강사로 오늘 처음으로 데뷔합니다. 아, 그렇게 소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겠더라고요. 너무 좋아가지고. 예? 아, 그래가지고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어깨에 그냥 막 뽕이 들어가고 목에 기부스가 들어가고, 아, 이제 나는 됐다. 이제 세상은 다 내 거다. 나는 이제 다 가졌다. 교만했더니요, 그날 하나님이 딱 부흥 집회 끝나고 집에 가는데 허리를 탁 쳤어요. 허리를 쳤어. 왜 허리를 쳤을까? 하나님 다 뜻이 있어요. 허리를 치니까요, 너무 아픈 거예요. 너무 고통스러워요. 이거는 앉지도 못하죠. 서지도 못하죠. 또 눕지도 못하죠. 조금만 움직이면 너무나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하나님 잘못했어요. 살려만 주세요. 그 다음 날이 또 경기도 좀 지나가지고 경주 있어요. 경주에 기도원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한 주간 일주일 내내 설 연휴 부흥 집회가 있대요. 그러면서 저보고 설교도 해주시고 찬양 인도도 해달라고 또 이제 상황에 봐서 특송까지도 해달래요. 아휴, 허리는 아픈데. 그래 이제 트렁크를 이제 끌고 가는데도 얼마나 허리가 아픈지 외국인을 만났어요. 그것도 KTX 다 끊어가지고 내려가는데 뭐 영어 뭐 그냥 짧게 그냥 간단하게 Excuse me, I'm sorry, 허리가 아야 아야, 트렁크 이거 up up up. 근데 내릴 때는 트렁크 down down down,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트렁크도 겨우 올리고 내리고 외국인을 하나님이 들어서 그렇게 쓰셨어요. 그리고 이제 며칠 돼가지고 부흥 집회 이제 다 끝나고 이제 그 마지막 날 저녁에 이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비밀이라는 그런 성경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뭔가 그랬더니 그 기도원 원장님이 저보고 성경을 펴래요. 그래서 성경을 사도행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자, 성경 다 찾으시면 감사하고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감히 받들어 봉독에 올려드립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목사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병마를 고치고 귀신이 떠나가요. 근데 귀신을 내쫓을 때 다시 들어오니까 무저갱으로 보냅시다. 왜? 무저갱은 밑이 없는 구덩이인데 거기는 한 번 들어가면은 지옥 갈 때까지 그 병마는 귀신은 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요? 믿어요? 아멘. 믿지요? 그런데요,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요. 이 허리에다가 딱 손을 올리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마 귀신은 당장 떠나가고 무저갱으로 들어갈지어다. 저주를 받고 물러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딱 명령을 했어요. 그 원장님하고 저하고 믿음이 스파크가 튀어버리니까 믿음이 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순간 하나님이 뚝딱 고치는데 어떻게 고치느냐? 저는요, 뭐 전기가 찌직찍 하고 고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뭐 수만 볼트가 사람 다 타지. 하여튼 수만 볼트 막 전류가 흘러가지고 하나님이 고쳐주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요, 신기하고 놀라운 게 하나님이 뚝딱 고치는데요, 순간 고치더라고요. 할렐루야. 순간 하나님이 고치더라고요. 하나님이 허리를 고쳐주셨어요. 할렐루야. 제가요, 허리가 아플 때는요 걷지를 못했어요. 한 발짝도. 왜? 너무 고통스럽고 아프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순간 딱 깨닫기를, 교만하지 마라.
아멘.
겸손하라.
아멘.
낮아져라.
아멘.
섬겨라. 섰다고 자랑하지 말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아멘.
성령의 뜨거운 감화감동으로 뜨거운 눈물 콧물이 팍팍팍 쏟아지는데요. 눈물 콧물이 완행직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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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행직행. 응? 할렐루야. 참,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또 여러분, 하나님은 병 고치는 거 순간 뚝딱 고칩니다. 왜? 너희들을 하나님 만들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인간의 육체는 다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요. 내 영혼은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를 믿는데 뭘 믿느냐? 십자가 대속. 너희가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여 의에 이르고 구원에 이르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에요. 성경이. 이거는 내 영혼의 양식, 생명의 양식입니다.
내 영혼의 약속입니다. 이것이 할렐루야. 그래서 약속과 경고를 무시하면은 하나님 여러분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약속을 지키고 할렐루야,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반드시 여러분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고 여러분 만사 형통이 되고 할렐루야, 안 되는 게 되는 역사가 있고 2025년도에는 저와 여러분은 이 말씀대로 살다가 반드시 주님 오시는 그날 모두가 들림주고 첫째 부활 둘째 부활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못 고칠 질병이 없습니다. 불치병, 난치병도 아버지 하나님 모든 각양 질병도 다 고치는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로 나와서 병을 다 치료받고 고침받고 상하신 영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삶이 윤택하고 아름다운 열매와 결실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시고 찬양받기 합당하시고 영광받기 합당하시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